지금부터 파주시청과 파주결의 하나가 공동 주최한 파주평화 아카데미 일기 지도자 과정 수료식과 전 신원 개성공단 법인장인 황호승 전무님을 모시고 십 강 내가 경험한 개성공단 이야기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내빈 소개가 있, 있겠습니다. 내빈 오늘 파주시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네, 잠시, 예. 아유, 너무 <laughs> 열렬하시네요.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으네요. 예. 예, 잠시 인사 말씀 조금 뒤에, 예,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번 수료 과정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천십구 파주평화 아카데미 일기 지도자 과정은 잘 아시다시피 지난 사월 십팔일 경의선 남북출입사무소에서 파주시장님과 파주시 의장님 등을 모시고 전 통일부 장관이셨던 유길재 북한대학원 교수님을 모시고 이십일 세기 통일 비전 자기 혁신으로서의 통일이란 강연으로 시작됐습니다. 총 오십이 명 수강생 중 칠 회 이상 수강 시, 수강을 수료 자격으로 하는 본 강좌에 무려 사십 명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아울러 열두 분께서는 전원 개근을 하셨습니다. 아, 이상으로 간단히 수료과정 설명을 마치고 수료표 증정이 있겠습니다. 수료표, 수료패 증정은 파주결의 하나 안재용 대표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예, 좀 나와주시죠. 예. 어, 수료패 증정은 시간 관계상 여자 한 분, 남자 한 분만 대표로 받도록 하고, 어, 다른 분들은, 어, 이제 기념사진 촬영, 어, 전에, 예, 가지고 나와서 그때 하겠습니다. 에, 수여받는 대표분들은 사전에 말씀드린 대로 개근하신 분 중에서, 어, 남자 한 분, 여자 한 분인데, 에, 최고 연장자를 우선으로 하였습니다. 에, 먼저 오순희 선생님께, 예, 드리겠습니다. 오순희 선생님하고, 어, 박용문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김선희 선생님, 예. 자, 이거 들고 있다가 아니 왜 이게 아, 그럴까요? 네. 에, 박용문 일기 회장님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읽을까요? 제가 읽을까요?
예, 예, 예.
예.
아니, 그거 안 들리잖아요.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어, 박영훈 선생님께 남북평화와 공존 번영을 위한 파주평화 아카데미 일기 지도자 과정을 성실히 수료하셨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 사단법인 결의하나 파주지회 대표 안재영 드림. 축하드립니다.
예, 또 감사합니다.
이어 어, 오순희 선생님께 예, 수료표 증명이 있겠습니다.
오순희 선생님, 어, 남북평화와 공정 번영을 위한 파주평화아카데미 일기 지도자 과정을 성실히 수료하셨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 사단법인 결의하나 파주지회 대표 안재영 드림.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어, 두 분께서는 어, 앞에 계신 분들한테 한번 인사, 같이 인사해 볼까요?
<laughs>
아니, 아니 먼저 인, 그, 기, 아, 단체 기념사진 한번 찍으시고요. 예. 좀 가운데 들어가시죠.
회장님 가운데 서십시오.
어, 가, 가운데로 오시죠.
회장님 가운데 들어가시죠.
오시죠. 가운데.
회장님 가운데로 가시죠.
아, 가운데로.
예.
아, 우리 회장님이
아유, 어,
아, 예.
안 해봐서.
요, 요.
안 해봐서.
가까이 오시죠.
예. 예. 자, 어, 이어서 안재영 대표님의 인사 말씀 먼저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육 년 동안의 서울 이 나들이를 마치고 내일 다시 파주 헤이리마을로 사무실 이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이삿짐을 싸다 와가지고 <laughs> 좀, 예, 좀 급하게 왔습니다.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결의하나 파주지회 대표를 맡고 있는 안재영입니다. 이번 강좌를 준비하면서 들었던 저의 첫 고민은 수강료를 들여가며 두 달 반 걸리는 십 주간씩이나 진행되는 강좌에 과연 몇 분이시나, 몇 분이나 신청하실까 하는 염려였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안내 공문이 나간 이 주 만에 모집 정원 오십이 명이 마감되는 것을 보면서 아, 이제 파주가 명실상부한 한반도 평화 수도로서 우뚝 설 날이 꿈이 아니고 현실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는 있지만 먼 길을 가려면 함께 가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평화통일로 가는 빠른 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너와 나, 남과 북녘의 구성원들이 함께 오고 가며 평화통일을 갈망할 때 하나의 코리아는 우리에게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지난 칠십 년간 분단의 상징이었던 이곳 파주가 이제 전 세계를 향해 평화수도 파주 이미지로 굳게 일어설 날을 멀지 않았다고 확신합니다. 파주 결의하나의 다음 사업은 파주 남북 교류협력조례 개정에 대한 시민 발의를 준비 중입니다. 현재 준비가 상당 부분 진행 중이며 초안이 완성되면 평화아카데미 동문들께도 공유해서 고견을 듣는 시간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동안 북한에 대한 정보와 지식이 없었기에 막연한 공포심과 또한 이질감을 가지셨던 분들도 이번 평화 아카데미를 통해 평화로 가는 첫 번째 관문인 북맹을 떨쳐버리셨다고 생각합니다.
독일의 철학자 한나 아렌트는 무사유가 곧 제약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상대방에 대해 내 색안경을 끼고 보기보다는 왜? 라는 이해심을 가지고 바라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일기 평화아카데미 동기분들이 하나된 마음으로 평화가, 파주가 평화수도로 가는 길목에서 중요한 시대적 사명들을 감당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일개 박영문 회장님과 협의를 잘해 나가며 평화통일로 가는 여정이 될 금강산과 백두산을 우리 평화아카데미 동문 선생님들과 함께 갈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평화아카데미를 잘 마칠 수 있도록 적극 도와주신 파주시 의회 어, 손배찬 의장님과 파주시 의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번 사업 제안이 좀 늦은 시점에 어, 제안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안서를 받아보신 후로 적극적으로 받아보신 후 적극적으로 호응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우리 최종환 시장님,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큰 박수 드립니다. 아, 이어 어, 이번 파주시청에서의 적극적인 지원이 없었으면은 오늘같이 무사히 잘 종료되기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최종환 파주시장님의 공로가 크다고 생각되십니다. 바쁜 시간 중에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최종환 파주시장님 모시고 인사 말씀과 격려 말씀 듣겠습니다. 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파주 평화 아카데미 수료식에 참석해 주신 분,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오십이 명의 수강생 중에서 수료장을 받으신 분 삼십오 명이죠?
사십.
그렇습니다.
예, 제가 부실한 자료를 봐가지고 칠십 퍼센트 이상 수강하신 분만 직강 중에 수료장을 받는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어, 다 하시는 일들과 또 종사하시는 분야가 다르고 시간을 쪼개서 하기에 버거웠을 텐데 이렇게 무사히 지난 사월 십팔일부터 시작된 두 달여간의 대장정을 마치신 분들께 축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주 최초, 지구촌 최초로 개최되는 평화 아카데미를 우리 파주시에서 사단법인 결의 하나와 같이 개최하게 된 것을 한반도 평화 수도 파주를 지향하는 파주시장으로서는 너무나 영광스럽고 축복된 아카데미였다고 생각됩니다. 예산이 허락한다면 좀 더 내용이 풍부하고 좀 더 알찬, 그리고 기간도 풍성한 그런 그 사업으로 아카데미로 더 진화 발전할 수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파주는 한반도 평화수도 파주를 슬로건으로 잡았습니다. 그만큼 파-, 평화가 절박합니다. 평화는 경제이고 생명이고 생존의 문제입니다. 평화는 정치, 사상, 이념, 정파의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 파주시는 접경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쟁의 공포, 긴장이 에워싸고 있다면 그 긴장의, 긴장과 전쟁의 틀에 갇혀 있다면 칠십 년을 구습하고 있었던 접경도시, 안보도시로서의 낡은 이미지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그런 낡은 틀을 벗고 평화도시로 새로운 이정표를 세워야 할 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야만 세계의 화약고 디엠지에 존재하고 있는 우리 파주가 그 틀에 갇혀 있다면 사람과 자본과 평화가 찾아오리가 만무합니다. 이런 낡은 틀과 옷을 벗어야만이 사람과 자본과 평화가 우리 파주시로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천사 년 엘지 디스플레이가 우리 파주시에 들어온 이후 인구와 성장이 두 배 이상 발전했습니다. 이십만 도시에서 오십만 도시로 발전했고 자동차 대수, 그리고 신생아, 세수 두 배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곧 그 엘지 디스플레이 벽에 이렇게 붙여 있습니다. 평화가 경제다. 평화가 없다면 엘지가 우리 파주에 오기도 힘들었을 것이고 엘지가 우리 파주에 들어와지 않았다면 우리 파주시에 이러한 눈부신 발전도 기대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지난해 사일칠 판문점 회담을 비롯한 세 차례의 남북 정상회담과 육일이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 이후 한반도를 평화를 정-, 항구적인 평화 정착을 위한 시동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이월 북미회담에, 이 차 북미회담의 결렬로 지금 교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만 이번 주 주말 지이십 회의에 참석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방한을 하고 우리 판문점을 방문한다는 유력한 설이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대북 전향적인 메시지를 발표해서 교착 상태의 북미 관계를 탈출하려고 하는 그런 신호가 보내지지 않을까 싶은가를 이런 조심스러운 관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파주시가 또 한 번 세계에 주목을 받는 그런 시점이 오지 않을까 이번 주말을 고대해 봅니다.
저는 이런 절박함 때문에 우리 이, 제가 일 주년이 다 돼가죠. 취임한 지 칠월 일일이 이제 일주일이고 어, 벌써 세월이, 세월이 그렇게 흘렸습니다. 지난 일 년 전 제가 취임 이후 첫 번째로 결재한 결재 문서가 제일 호 결재 문서가 우리 파주시청 내 조직을 개편하면서 평화협력 태스크포스팀 티에프팀을 만드는 것으로 일 호 결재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파주시에 있어서는 평화가 절박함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러한 결재를 했습니다. 오늘 수료하시는 모든 아카데미 수료생 여러분들이 이런 평화의 또 교량이자 평화의 전도사가 되어주셔서 항구적인 평화 정착에 우리 일원이 되어주시기를 고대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큰 박수 드립니다. 아, 수료 인원 사본은 저희 결의 하나, 파주 결의 하나 운영 다섯 명을 뺀 자료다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저 최종환 파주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수료식 기념 전체 촬영이 있겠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특히 어, 수료패를 받으시는 분들은 수료패를 가지고 나오십시오. 그래서 제가 사진 찍을 때 여기 앞에
네, 네, 멤버
오른손으로 이렇게 자기 가슴 앞에 이렇게 놓는 식으로 아주 수료패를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수료표가 상당히 멋있죠. 예, 이게 고가입니다. 예.
이쪽으로 오세요.
뒤에 가서
좌우로 좀 붙어주세요.
나, 나란히 같이.
앞에 자리 좀 차려주세요. 예.
누구? 아, 이정 선생님도 빨리 들어오세요.
찍고 있어요.
저, 어, 어, 어떻게 어떻게 들어갈까요? 김선일 선생님께서 왼손으로 하고 오른손 이렇게 받잖아요.
일 차 못 찍는 사진을 먼저 찍겠습니다.
아, 왜 아직까지 활약했는데?
아, 들어오세요. 예, 예, 들어오세요.
하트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조금 있다가.
네, 찍고.
네, 먼저 기념 촬영부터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시고요. 예, 상표 잘 보이게 앞에 주시고요.
자, 왼손으로 받쳐들고 오른손으로.
네, 살짝 웃어주시고요. 예, 촬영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예, 파주평화 아카데미.
저기 자, 자 파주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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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트 하트.
파주하면 하트, 하트.
평화.
자, 오른쪽 아, 안 들고 계신 분이 계실까? 이번에는 다들 오른손으로 하트 한번 하고 파주는 평화다.
네네.
제가 파주는 하면, 아니 대, 대표님이 아니 시장님이 파주는 하면 저보다
예.
아, 예.
평화다. 자, 예.
파주는.
평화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